지난 시간에는 저희가 카메라의 종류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촬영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배우면 좋을 샷 사이즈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one shot one kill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이 샷이라는 거는 사실 카메라 촬영의 용어인데요. 어떻게 보면은 저희들은 샷보다는 컷에 조금 더 익숙해져 있을 겁니다. 컷이라고 하는 거는 편집 용어인데요. 뭔가 옛날 드라마에서 영화 감독이 뭐 큐 하고 이제 컷, NG 뭐 이런 식으로 했을 때 들어볼 법하죠. 이 컷이라고 하는 거는 옛날에는 영화를 필름으로 촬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거를 편집을 할 때 필름을 잘랐어요. 그래서 필름을 자른다. 이 컷이라는 용어인데요. 컷이라는 용어는 편집 용어고요. 우리가 지금 배우는 샷이라는 용어는 촬영 용어입니다. 어떤 카메라를 가지고 녹화를 눌러서 녹화를 시작할 때부터 끝까지 그것을 하나의 샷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촬영을 할 때마다 어떤 사이즈로 찍어야 될지를 미리 생각하고 간다면 훨씬 더 촬영은 수월한데요. 이것을 샷 사이즈라고 합니다. 저희는 오늘 샷 사이즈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이 샷 사이즈를 꼭 이때 이 샷을 써라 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훨씬 더 연출하실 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여러 사이즈의 종류를 설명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오늘 제 강의를 들으면서 이건 무슨 샷이니까 외워야 돼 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찍으실 영상을 어떻게 찍을지 머릿속으로 구상하시면서 제 강의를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자, 가장 첫 번째는 클로즈업 샷인데요. 지금 보이는 화면 어때요? 뭔가 얼굴들이 다 가득가득 차있죠? 주로 인물의 얼굴 전체를 보여주는 샷으로 인물의 얼굴 부분이나 혹은 어떤 손 부분, 그리고 제품을 촬영을 할 때는 제품의 어떤 부분을 확대해서 보여주는 close shot입니다. 그래서 close shot의 경우에는 내가 보여주고 싶은 부분을 조금 더 극대화적으로 보여줄 수 있다 보니까 가장 의도가 많이 들어간 샷이라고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를 봤을 때 주인공이 갑자기 놀란다던가 혹은 비명을 지르는데 클로즈업 샷으로 얼굴을 보여준다면 우린 어때요? 그것에 조금 더 집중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클로즈업 샷의 경우에는 이렇게 내가 어떤 의도된 뭔가를 보여주고 싶어서 그걸 좀 확대해서 보여주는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드라마적인 스토리적인 요소를 쓰게 되면은 인물의 표정이나 감정의 변화를 굉장히 잘 눈치챌 수가 있어서 감정이 동화되거나 감정이 이입이 될 수 있는 샷이기도 합니다. close shot보다 조금 더 타이트하게 확대한 거를 extreme close shot이라고 하는데요. Extreme close shot은 클로즈업에서 더욱더 확대해서 손이나 눈 그리고 입과 같은 특정 부위를 화면에 꽉 차게 표현하는 샷입니다. 클로즈업 샷의 경우에는 주로 뷰티 영상을 찍을 때 눈 부분, 예를 들어서 아이 메이크업, 계절별 아이 메이크업 변화를 해서 다분할로 보여준다던가 혹은 before shot, after shot을 보여줄 때 조금 더 자세하게 보여줘야 되면 아무래도 얼굴 전체를 보여주는 것보다는 눈 뭐 입 이런 식으로 특정 부위를 확대해서 보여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익스트림 클로즈업 샷은 사실 촬영을 할 때 더 렌즈가 조금 더 겸비해 있는 게 좋고요. 내가 실질적으로 가까이서 찍을 때는 포커스가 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클로즈업으로 찍고 그 다음에 익스트림 클로즈업으로 편집해서 확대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조금 더 넓게 바스트 샷인데요. 머리부터 가슴까지 보여주는 샷입니다. 그래서 바스트 샷은 영화나 드라마나 인터뷰 등 기본 영상에 있어서 우리가 어떻게 찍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면은 기본 샷으로 촬영을 해주시면 좋은데요. 지금 제 모습이죠. 바스트 샷을 기본 샷으로 하는 이유는요, 시청자들에게 가장 친숙한 샷이기 때문이에요. 시청자들이 우리를 봤을 때 영상 속에 있는 사람과 인터뷰를 하는 느낌, 영상 속에 있는 사람과 대화를 하는 느낌, 이런 느낌을 가지고 가려면은 바스트 샷처럼 우리가 누군가를 미팅하거나 대화를 할 때 시선을 맞추고 이야기할 때 보이는 사이즈 정도가 친숙한 샷이라고 불리는 바스트 샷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찍어야 될지 잘 모르겠으면 바스트 샷으로 찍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나는 그것보다 조금 더 넓게 찍고 싶다 그럴 때는 바스트 샷과 비슷하게 미디움 샷도 많이들 씁니다. 그래서 바스트샷 혹은 미디움 샷으로 촬영을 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우리가 촬영을 할 때 뭔가 내가 설명하는 영상을 찍을 때는 이렇게 지금 제가 카메라를 보는 것처럼 정면으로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knee shot인데요. 머리, 어깨, 무릎까지 왔어요. 무릎까지 오는 샷이 knee shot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knee shot의 경우에는 우리가 주로 실내보다는 야외에서 촬영을 할 때 야외 공간과 내 모습을 둘 다 보여줄 때 활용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러 명이 나왔을 때는 바스트 샷으로 찍게 되면 굉장히 화면이 갑갑하게 느껴져요. 그래서 인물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샷 사이즈는 넓어져야 하는데 그럴 때는 바스트 샷이 아니라 knee shot을 이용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knee shot은 내 뒤에 있는 배경과 나를 둘 다 동시에 보여주고 싶을 때나 혹은 여러 명이 나와서 얘기를 할 때 이렇게 많이들 사용합니다. 그래서 뉴스를 보게 되면은 뭐 현장에 나와 있는 김수진 기자입니다. 이런 식으로 뭐 기자분들 많이 knee shot까지 나오는 경우들 볼 수 있을 텐데요. 나는 지금 여기를 왔어요. 근데 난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둘 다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knee shot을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풀샷입니다. 풀샷은 머리부터 어깨, 무릎, 발. 네, 이렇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신을 보여주는 크기인데요. 풀샷과 롱샷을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풀샷이고요. 롱샷입니다. 자, 차이가 혹시 느껴지실까요? 네, 풀샷과 롱샷의 경우에는 어떤 차이가 느껴지시던가요?
풀샷은 우선 인물과 배경 둘 다 보이지만은 배경보다는 인물에 조금 더 집중되어 있다면은 롱 샷의 경우에는 인물과 배경 중에서 배경에 조금 더 집중되어져 있네요. 그래서 풀샷, 롱 샷의 경우에는 내가 뭔가 뒤에 있는 배경도 보여주고 나에 대한 설명도 하고 싶을 때는 풀샷을 주로 많이들 쓰고요. 만약에 어딘가에 놀러 가는데 이 광활한 모습, 이 드넓은 바다를 보여주고 싶어! 그럴 때는 롱 샷을 많이들 활용합니다. 내가 어떤 가게에 와서 가게 간판과 함께 저는 지금 어디에 있어요? 라고 얘기하고 싶을 때는 그렇죠. 풀샷으로 찍어야겠죠. 여행 브이로그를 찍으실 때는 풀샷뿐만 아니라 롱 샷도 여러 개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롱 샷을 주로 인물과 배경이 좀 조화를 이룬다. 배경 중심, 풀샷은 인물 중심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롱 샷보다 더 넓은 게 바로 extreme long shot인데요. Extreme long shot은 아주 넓은 범위를 뜻하거나 혹은 아주 넓은 도시 부분 혹은 야경 이렇게 많이들 촬영을 하는데 extreme long shot이 들어가면은 주로 장소 전환일 때 많이들 활용합니다. 난 지금 이 스토리가 끝났어요. 이 시퀀스가 끝나서 다음 시퀀스, 다음 챕터로 넘어가야 될 때 중간에 뭐 하나를 껴주신다면 아, 얘가 지금 장소를 이동했구나. 아, 혹은 시간이 많이 흘렀구나. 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혹시나 나는 여행 갔을 때 extreme long shot을 못 찍어서 extreme long shot은 꼭 넣고 싶어. 그럴 때는 extreme long shot이 있는 무료 동영상을 다운받아서 중간에 삽입해 주셔도 좋겠죠. 그 다음에는 이제 앵글 각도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많이들 활용하는 앵글은 총 세 가지입니다. High angle, standard angle, low angle입니다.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이 구도는 스탠다드 앵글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스탠다드 앵글의 경우에는 카메라와 눈을 마주치면서 보는 시선 자체가 사람의 눈높이에 맞춰져 있죠. 그렇기 때문에 가장 기본이 되는 구도입니다. 아까 바스트가 시청자들에게 친숙한 기본샷이라고 했다면 스탠다드 앵글 또한 사람들에게 친숙한 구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하이 앵글로 넘어가 볼게요. 하이 앵글의 경우에는 생각해 볼게요. 셀카 어떻게 찍으시나요? 저 위에서 찍으시죠? 자, 셀카를 이렇게 찍는 이유는 조금 더 갸름해 보이기 위해서죠. 요즘은 네컷 사진도 이런 항공 view, CCTV view가 굉장히 또 핫하게 유행이던데 이런 식으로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면서 찍게 되면요. 영상 속에 있는 인물이 상대적으로 좀 위축되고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이걸 스토리라인으로 녹여내면 굉장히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신입사원과 부장님이 처음 만나서 인사를 할 때 부장님의 눈에서는 신입사원 애기처럼 보일 거고 신입사원 눈에서는 부장님은 뭔가 엄청 엄청한 높은 존재 혹은 되게 나보다는 큰 존재로 느껴지겠죠. 그때 뭔가 감정 차이를 왜소한 주인공과 괴롭히는 악당 둘의 대치 상황에서의 좀 세력 차이, 감정 차이, 이런 캐릭터성을 살릴 때 하이 앵글과 로우 앵글을 쓰시면 좋습니다. 또한 하이 앵글은 스케치 컷이라고 해서 전시회나 박람회나 내가 주최했거나 우리 회사가 주최한 게 반응이 굉장히 좋아요 하는 성과 영상을 촬영을 할 때도 하이 앵글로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로우 앵글인데요. 로우 앵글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런 캐릭터성을 살릴 때 아래에서 위를 보는 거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그 사람이 굉장히 커 보여요. 뭔가 위압감 있게 느껴지고 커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커 보이는 효과를 좀 이용을 해주셔도 좋겠죠. 그래서 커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캐릭터성으로 뭐 약간 마동석 느낌 나게 뭐 그런 캐릭터를 살려준다던가, 또한 인물뿐만 아니라 건물도 굉장히 로우 앵글로 많이 찍는데 로우 앵글로 찍으면 안 그래도 높은 건물이 더 커 보이고 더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뭐 이런 효과들도 있겠죠. 지금까지 저희가 샷 사이즈와 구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어때요? 어떤 샷 사이즈들은 어떤 의미가 있구나가 좀 머릿속에 그려지시나요? 그래서 이 수업을 듣고 아, 뭔가 내가 찍을 영상은 이런 샷 사이즈가 들어갔으면 좋겠어 라고 떠오르신 분들은 스토리보드도 한번 작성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 강의에서 만나도록 할게요.